안녕하세요. 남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결혼하는 이제 좋은 시기가 있고 나쁜 시기가 있습니다. 뭐 여자분 같은 경우에 이제 결혼할 때 뭐 결혼하기에 이제 시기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운이 좋지 않을 때, 남자 운이 좋지 않을 때 결혼하시는 분들은 결혼하고 나서 이제 배우자의 만족도가 좀 낮을 거고, 좋은 시기 결혼하면 이제 배우자의 만족도 높으니까 어쨌든 사주상으로 이제 결혼하면 좋은 시기 결혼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은 이제 무료로 상담을 무료 이름표를 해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혼하면 이제 좋은 시기입니다. 이분이 이제 원진국 사주네요. 원진국 사주는 아무래도 이제 살면서 배우자 간에 이제 미워할 일이 좀 많이 생기는 어떤 그런 모습인데요. 세궁이 이제 이렇게 구금이고요. 그 다음에 뭐 손이 있고 중궁에 쌍손이 있네요. 어때 중궁에 쌍손이 있다고 하는 것은 뭐 이렇게 어떤 일을 일하는데 평생 이제 손에 관한 일에 관해서 관심이 많은 그런 사주가 되는데, 결혼하는 시기를 보면은 조금 이분이 보통 25에서 29살까지는 이제 부여대운에 편인대운에 이렇게 들어와 있거든요. 이 편인대운도 그렇게 좋은 시기는 아니에요. 이게 오토가 편인대운인데 보통들 정인대운하고 편인대운 약간 좀 차이는 이 편인대운의 결혼은 별로 좋지 않다. 이 편인대운에 결혼할 때는 기본적으로 이제 뭐 이렇게 사기 결혼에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30살에는 이제 이 손대운인데 여자분들이 손대운에 또 결혼하는 게 별로 좋지는 않아요. 이 이제 소녀대운은, 이 손대운은 기본적으로 관을 치는 모습을 갖고 있으니까 요 시기도 결혼하는 게 좋지 않고, 그럼 31에서 37살까지 시기에는 관기대운인데, 관기대운도 원래 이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관기라고 하는 것은 정상적인 짝이 아니고 배우자를 배우자는 스트레스라든지 또 이렇게 이제 구설수가 좀 있는 시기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뭐 이 관기대운에 결혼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궁극적으로 38, 45 사이 재대운에 이제 결혼해야 되는데, 어쨌든 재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제가 관을 남자 결혼을 밀어주는 작용하니까 그거는 이제 좋게 작용할 수가 있는데, 뭐 요새는 이제 여자분들이 뭐 38살 넘어서 결혼한 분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이제 38살까지 결혼하는 것은 그렇죠. 너무 좀 늦는 나이가 되니까. 어쨌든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중국에 손이 있어서 요게 이제 손도 극관하는 모습이거든요. 직업 손도 극관하는 사람은 직업적으로는 이제 특수직, 의료행위 종사자, 군인, 경찰, 검찰, 뭐 교사 이런 계통에 종사하는 게 바로 특수직 사주 종사하는 게 바람직한 사주인데, 배우자를 볼 때는 그렇게 좋은 시기는 아닙니다. 이렇게 손등관하는 사주는 결혼하고서 부부 갈등이 좀 있는 사주니까 좀 늦게 결혼하는 것이 바람직하긴 하도, 만약에 이 여자분이 결혼한다 그랬을 때, 귀대운에 결혼한다 그랬을 때 31살에서 37살 사이에 33살은 좀 그렇죠. 33살은 손등극관하는 모습을 가지니까 좀 33살을 넘어서 33살을 넘어서 결혼하는 게 바람직한데, 어쨌든 뭐 35에 편인대운은 하지만 그래도 결혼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35은 형여운이니까 본인 짝이 이렇게 들어오는 시기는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36에 이렇게 재운이 오니까 원칙적으로 보면은 뭐 결혼한다 그랬을 때 재운에 결혼하는 것이 이제 바람직한 모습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물론 이제 요 재대운에도 이제 이분이 5, 7, 9, 3살이 성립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갖고 바람직한 건 아닌데, 어쨌든 이 여자분은 전체로 보면 38에서 45살 재대운에 결혼하는 게 바람직하겠고, 만약에 이제 보통 여자분 결혼한 나이는 31살에서 37살 사이에 보통 결혼하니까 이때 귀대운에 결혼할 때 33에는 본인이 배우자를 극하는 거니까 33살은 좀 지나서 귀대운에 결혼한다 그래도 33살은 좀 지나서 결혼하는 것이 바람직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여자분이 결혼하는 경우에 손대운이나 관기대운, 또 이제 형효대운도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편인대운도 좀 좋지는 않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관대운이라든지 또 인수대운이라든지 재대운에 결혼하는 게 좋죠. 관대운은 좋은 연을 만나는 시기고, 인수대운은 소개팅으로 결혼하시고, 재대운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재는 여자분 사실 시댁을 말하니까 뭐 돈 때문에 뭐 시댁이 좋아서 결혼하는 그런 모습을 갖는 거니까, 어쨌든 이제 손대운은 배우자를 극하는 시기고, 관기대운은 좋은 이성을 만나 결혼하는 시기는 아니다. 원진국 사주니까 이제 결혼한다 그래도 배우자는 미혼 갈등이 좀 있는 사주고요. 중국의 일육수 쌍손이 있어요. 그래서 연지 관기를 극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사주들은 이제 치귀자격 사주라 그럽니다. 치귀자격 사주, 특수격 사주, 뭐 우리 군인경찰, 검찰, 이런 종사자, 교사들과 같은 그런 직업을 갖는 것이 바람직한 사주고, 45세 이전에는 칠화 관기가 있으나 관기 남편이 상당히 약한 모습이에요. 능력 있는 배우자 모습은 아니다. 45세를 넘어서 이어간이 있는데 손궁에서 힘 있는 모습이니까 45세 이후 배우자면 더 좋다. 그렇다고 해서 45세 이후에 결혼하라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다만 이제 30세 손대운과 37살 관기대운에 결혼하는 것은 피하는 게 바람직하다. 가능하면 38세, 45세 이 팔목대운에 재운에 결혼하는 게 좋고요. 부득이하게 이제 31살, 37살에 결혼한다 그러면 33세는 좀 피해야 된다. 31, 31세 관기대운에서 31세 소운 일수 손해운이 있어 손등국관하기 때문에 배우자랑 갈등이 있고, 만약 이 시기에 결혼한다 그러면 이제 이혼이나 이별의 아픔이 좀 있기 때문에 38살 넘어서 결혼하는 게 바람직하지만은 굳이 31살, 37살에 결혼한다 그러면 이제 그 33살은 좀 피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은 여자분들은 손대운, 관기대운도 이렇게 좋지 않고 형녀대운도 이렇게 좋지 않습니다. 원래 이제 편인대운도 이렇게 좋은 시기는 아니기 때문에 가능하면 관대운, 인수대운, 그 다음에 재대운 이런 시기에 결혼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언제 결혼하냐 하는 것도 내가 좋은 운에는 좋은 인연하고 만나 결혼할 거고, 운이 좋지 않은 시기에 결혼하게 되면 이제 좋은 인연을 만나지 못하니까 결혼하고 나서 이제 불만이 많고 갈등이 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자, 네이버 검색에서 남은 장명 철학을 입력하시게 되면은, 그래서 무료로 풀이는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고요. 신생아 작명계몽 10개 성명을 종합감정하고 사주궁합태기는 김은옥과 명리로 종합감정합니다. 수맥 처방, 토감정, 수맥도자, 기도자기, 상호작명, 전화번호 백수원과 이름운세 풀이는 가람 이름작명 철학관에 좀 문의하시되, 혹시 수맥도자기나 이제 기도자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이제 생기도자기고요. 수맥이나 위협판을 차단하는 생기도자기고, 여기 이제 기도자기니까 좋은 기관하는 기도자기니까 장점, 그 다음에 효과 한번 읽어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대한수맥감정원이나 가람 이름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한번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